그래서 기계와의 전쟁이 됐던 드론과의 전쟁이 됐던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이 참 오래오래 끌었습니다. 미국은 일단 나토 그 국가가 아닌 우크라이나에서의 전쟁을 어 막아줄 어떤 명분이 부족했어요. 갑자기 이제 어 참전해서 국제 전쟁으로 만드는 거는 어 바이든이 굉장히 주저했죠. 그래서 그게 바로 이제 바이든의 약점이기도 한데, 근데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. 세계 전쟁으로 이 전쟁이 이어지는 걸 원치 않았어요. 원래 전쟁이라는 게 이런 데서 나는 겁니다. 원래 그 딱 우방국인 나라, 나토 국가를 쳤으면은 푸틴도 알겠죠. 당연히 이건 전쟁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. 근데 이제 그 음영 국가, 그냥 약간 좀 애매한 회색 지대에 있는 국가를 상대로 전쟁하는 거는 뭐 함부로 미국이 들어갈 수 없는 거거든요. 유럽도 그 함부로 또 관여할 수도 없고요. 그런 어떤 무방비 상태, 약간 좀 애매한 그런 곳을 바로 쳐들어간 거고, 뭐 설마 같은 슬라브족 국가를 이렇게 치겠느냐, 옛날 같은 나라였던 그런 것도 좀 작용을 했을 거예요. 근데 푸틴이란 인물은 어 뭐 그런 거 가리지 않는 아주 냉혈한이었고, 결국은 쳐들어가서 무인지경으로 들어가다가 이제 강력한 저항에 맞부딪히게 됩니다. 뭐 우크라이나 전쟁을 사실은 뭐 많이 겪은 나라죠. 예. 옛날 징기스칸 때부터 겪어가지고. 근데 얘네가 재밌는 게 역사적으로 항상 저항해 왔어요. 강적을 <laughs> 만나서 저항하는데 꼭 역사의 승자의 맞은편에 섰다는 게 문제였습니다. 그러니까 징기스칸한테 맞서다가 그냥 흔적도 없이 사라질 뻔했고, 그리고 뭐 그때만 그랬나요? 저, 어, 일 차 세계대전 때, 아, 이 차 세계대전 때 이제 독일 편을 들었다가 이제 또 전쟁터가 돼가지고 고생했는데, 결국은 또 이제 독일이 이긴 게 아니라 어, 러시아가 이겼죠. 네. 그래서 또 한동안 고생하고. 하여튼 참 이 우크라이나가 역사적으로 항상 승자가 된 적이 별로 없어요. 외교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저 우크라이나의 전, 그 역사와 정치를 다룬 책에서는 어, 우크라이나는 언제나 그 왔다 갔다 하면서 고, 그 고민하다가 결국 이제 패자에 딱 손을 잡았다가 언제나 손해를 많이 봤다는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, 원래 이게 참 외교가 그래서 어렵습니다. 누가 승자가 될지 얼마나 쉽게 가늠할 수 있겠습니까? 그 당시 이 차 세계대전 때만 해도 뭐 당연히 히틀러가 이기는 분위기 아니었겠어요. 처음에는 무인지경으로 이렇게 어? 진격전을 벌였으니까요. 하여튼 어 이번에는 이제 저 서방편에 서서 전쟁을 했는데, 아, 생각보다 서방의 지원은 뜨뜻미지근했습니다.